안녕하세요. 부동산 법률TV입니다. 감정가 대비 8%까지 유찰된 경매 물건이 있기에 이 물건을 분석해보고 관심이 있는 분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경매를 하시려면 먼저 경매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갖춰야 합니다. 경매 응찰하시는 분들의 필요에 따라 아파트만 찾는 분도 계시고, 주택을 찾는 분도 계시고, 토지만 찾는 분, 또 공장만 찾는 분, 투자 목적으로 차익이 많이 많은 물건을 찾는 분, 또 수익성 물건을 찾는 분 각양각색입니다. 1년에 한두 건만 잘하면 봉급생활자의 연봉을 벌 수 있다. 또 있지만 잘못하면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큰 돈을 투자해야 하는 만큼 신중을 기하셔야 하고 실수를 없애기 위해서 내공을 쌓으셔야 합니다. 관련 자료로 눈에 보이지 않는 권리관계를 읽을 수 있는 지식을 갖춰야 합니다. 자, 경매 물건을 보겠습니다. 경기도 광명시에 있는 물건인데 감정가가 7,900만원짜리가 9회까지 유찰되고 10회 감정가 대비 8%인 최저 매각가격 650만원에 경매에 붙여졌습니다. 같은 사건 번호로 다른 물건은 감정가 2억 7,800만원에다가 지난 1월 7일 날 9회 유찰 끝에 10회 1,600만원에 매각되었습니다. 이는 같은 건물의 4층에 있는 물건입니다. 왜 이렇게 많이 유찰을 거듭했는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유찰되는 물건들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든지 배당 요구를 하지 않는 선순위 전세권자가 있다든지 법정상권 성립 여지가 있는 물건이라든지 유치권 신고가 있는 물건, 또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는 가등기나 가처분이 있는 물건 등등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물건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기회 될 때 차츰 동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물건의 매각 물건 명세서를 확인해 본 결과 위에 언급한 그런 사유들은 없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자료인 등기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기부는 같은 사건 번호로 지난 1월 7일 날 매각된 물건의 등기부인데 등기부의 내용은 똑같습니다. 상가 건물로서 집합건물 등기부인데 자, 등기부를 받으면 일단 각 페이지의 하단에 페이지부터 먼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누락된 부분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시는 겁니다. 자, 1페이지에 1동 건물의 표제부, 크게 설명드릴 바가 없고, 2페이지에 전유부분 표제부가 있는데 이 전유부분 표제부의 건물 내용란에 있는 64.91제곱미터. 자, 요 면적은 분양 면적이 아닌 전유 면적입니다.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의 경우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분양평수가 34평 요 정도 되면 등기부에 기록될 때는 84.95제곱미터 그 정도로 기록이 됩니다. 요 84.95제곱미터를 평으로 환산하면 25평 내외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요 면적은 분양평수가 가지고 진짜 전용 면적이다 는 걸 먼저 아셔야 합니다. 자, 그 아래에 대지권 표시란이 나오는데 대지권 종류, 대지권 비율 등은 지난번 등기부 설명할 때 상세하게 설명을 해놨으니 그걸 유튜브를 참여하시고 등기 원인 및 기타 사항란에 별도 등기 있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토지 별도 등기 있음이라고 되어 있던 것은 이 대지권보다 토지 부분에 선순위 권리가 있으니 토지 등기부를 발급받아 확인해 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기에 구분지상권이 설정되어 있다는 뜻은 아마 이 건물 아래로 지하철이 지나가는 모양입니다. 지하철을 위한 지하에 일정 범위에 설정된 구분지상권이나 한국전력에서 철탑을 세우기 위한 지상권 등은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거라도 경매로 소멸되지가 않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페이지 하단 부분에 소유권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갑구가 있습니다. 순위번호 1번으로 어떤 주식회사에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였고, 자, 그 다음 페이지 그 주식회사의 명칭이 바뀜에 따라 부기등기로 등기명인 표시변경 등기를 하였고, 그 2번 순위로 가압류, 3번 순위로 압류, 그 다음에 4번 순위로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취하됨에 따라 말소가 되었고, 그럼 7번에 가압류, 8번에 가압류, 자, 9번에 중소기업은행에서 조금 이따 을구에서 보겠지만 을구의 중소기업은행에서 대출받았다가 상환이 안 되니까 임의경매를 신청했고 그에 따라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있었고 그 이후에 압류, 가압류가 들어왔다가 이 중소기업은행의 임의경매 개시 경매에 따라서 김모 씨가 낙찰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중소기업은행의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있던 권리들은 다 소멸하니까 가압류, 압류들이 다 소멸해서 13번 순위에서 전부 다 말소가 되었습니다. 자, 김모 씨가 소유권을 취득한 이후에 소유권 이전 청구권에 대한 가등기가 일단 들어왔다. 가등기가 말소가 되고 그리고 다시 이제 임의경매 개시 결정에 따라 임의경매가 붙여집니다. 지금 여기에 따라 이번에 계속 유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농협은행에서 대출받고 낙찰받았던, 전에 낙찰받던 김모 씨가 낙찰 잔금 대출을 농협에서 받았습니다. 농협의 그 대출금이 상환되지 않으니까 농협에서 경매를 신청한 겁니다. 자, 그 이후에 압류가 들어왔고 을구를 보겠습니다. 을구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를 등기하는 상황인데, 자, 맨 처음 이 건물을 소유권 보존 등기를 했던 요 주식회사에서 65억 분양권 설정을 했습니다. 그때 물건 이거 하나 가지고 65억 분양권 설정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니까 여러 개의 물건을 담보로 잡았다. 이 공동담보 목록입니다. 공동담보 목록에 들어갔다는 말로 봐서 그때 담보 목적물 자체가 5개 이상이다. 이 말이고, 어느 어느 물건을 담보로 했느냐를 알고 싶으면 요 공동담보 목록을 발급받아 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중소기업은행에서 요번에 경매 붙인 데가, 지난번 경매 붙인 데죠. 지난번 경매 붙였던 데가 중소기업은행에서 170억을 대출받아서 65억 분양권을 먼저 삭제를 하고 말소를 시키고 지금 170억 분양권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상환이 안 되니까 중소기업은행에서 경매를 붙여서 그의 매각에 따라 낙찰받았던 사람이 지금 현재 소유자 김모 씨입니다. 김모 씨가 요 날짜로 2009년 4월 16일자로 낙찰받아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면서 잔금 대출을 받아서 4,200만원 잔금 대출을 받은 것 같습니다. 채권 최고액이 4,200만원인 걸로 봐서 실제 대출금은 3,500만원 정도 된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 이후에 어떤 주식회사가 채무자로 해서 5억 원의 근양권을 설정하게 되는데, 이때 김모 씨가 채무자 주식회사에서 대출하는데 자기의 그 물건을 담보로 제공해 줬으니까 그때 김모 씨는 물상보증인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 5억 원을 농협회사 여기에서 대출받게 되고, 농협회사에서도 요 밑에 주식회사 페이게이트라는 데서 다시 이 채권을 지금 요 주식회사에서 빌려간 이 채권을 담보로 해서 권리질권을 설정하고 자기들도 또 대출을 받아왔다. 이제 등기부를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등기부상 권리관계를 보면 인수하는 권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 소멸합니다. 그리고 현황조사서를 보면 사업자 등록이 된 바도 없고 임차인도 없습니다. 그럼 왜 물건이 이렇게 많이 유찰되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진행 과정을 보면 7회차 때 559만원으로 낙찰되었다가 대금을 미납해서 다시 재경매에 나온 물건입니다. 그래서 입찰보증금이 최저매각가격의 20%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은 상가 물건인데, 상가 물건은 장기간 공실이었을 때는 관리비 연체에 대해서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자, 상가는 관리비가 주거용보다 많고 또 공실로 계속 있었다면 그 관리비는 대부분 공용관리비입니다. 몇 년 동안 연체가 되면 금액이 상당히 많습니다. 관리비의 시효는 3년입니다. 원칙상 3년 전의 것은 낙찰자가 책임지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나 그 관리비로 판결을 받아둔다든지 지급명령을 받아둔다든지 또는 가압류를 한다든지 하면 시효가 중단됩니다. 시효가 중단되면 낙찰자가 다 책임을 져야 합니다. 물론 그 관리비에 대한 연체료는 책임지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그 상가 가압류를 하면 가압류가 등기부에 표시되니까 알 수가 있겠지만 판결만 받아둔다든지 또는 지급명령을 받아둔 걸로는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주로 판결보다는 간단한 지급명령을 받아둡니다. 그럴 때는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고 공부상 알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직접 관리사무실을 통해서 알아보셔야 합니다.
이 사건 번호 물건 중 1월 7일 날 낙찰된 4층 물건은 1억 5천만 원 정도의 관리비가 연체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사유로 유찰이 계속 거듭되었고 중간에 낙찰받았던 분도 잔금 납부를 포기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워낙 유찰이 많이 일어났고 또 그러니까 관리비 연체 금액을 관리사무실에 직접 확인해 보시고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자, 다음 동영상에서도 관심을 가질 만한 물건들을 수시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항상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부동산 법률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